안녕하세요. 쪽집게 보살이 서로 만나면 돈복이 없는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서로 충, 얹인, 살이 뼈에 있으면 서로가 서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을 하고, 별거 아닌 일에 서로가 그냥 으르렁거리게 되고요. 서로가 안 맞으면 대화 자체에서부터 막혀요. 그래서 갑자기 상대가 좋아져서 빨리 결혼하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많이 속하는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 그 인연으로 결혼을 하시게 된다면 정이 들기 전에 궁합부터 보는 게 저는 먼저라고 봅니다. 그래서 궁합이 맞아야 서로가 대화가 좀 통하거나 또 취미생활이 맞아야 어느 정도 좀 한평생 같이 살 수 있고요. 또 속궁합이 맞으면 이혼까지 안 갑니다. 그래서 겉궁합이 깨지더라도 속궁합이 잘 맞아버리면 찰지게 잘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찰떡궁합 같이 잘 살더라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뱀띠가 그 원숭이띠를 만나면 좋기도 하지만 부딪히는 격이고요. 잘 하다가도 뱀띠가 원숭이에게 자꾸 잔소리를 하는 격이에요. 그래서 뱀띠와 원숭이띠는 조금 사주를 잘 봐야 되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보고요. 또 개띠, 뱀띠와 개띠는요, 서로가 서로를 그 왼수예요. 그래서 닭이 뭐 쳐다보듯기 하는 것처럼 뱀이 개 짖는 소리를 굉장히 싫어해요. 그래서 뱀이 한마디에 개가 아주 뚝승질이 나서 집을 뛰쳐나가는 이런 형국이 돼버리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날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뱀띠가 만나면 또 안 되는 띠 하나가 이 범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범띠와 뱀띠는 서로가 서로를 밀어내는 격이에요. 그래서 서로가 왼수가 되고 아주 철천지 피가 피나는 그런 관계가 돼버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봐야 된다. 그렇게 또 한 번 더 강조를 하고요. 또 제가 뱀띠기 때문에 이 뱀띠에 대해서 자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. 뱀띠가 말을 만나면 또 그런 관계입니다. 뱀띠와 말띠는 아주 노력을 요하는 관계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뱀띠는 말띠하고 만나면 서로가 서로를 아주 밀어내는 아주 뒤를 쳐다보지 않는 그냥 확 끝나버리는 관계다. 저는 이렇게 봅니다. 그래서 뱀띠는 1월이 그다지 좋은 달이 아니고요. 또 뱀띠가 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. 7월 달이 그렇게 좋은 달이 아니에요. 근데 그 해가 어떤 해가 들어왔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고요. 뱀띠가 돼지를 만나면 서로가 또 충돌을 하기 때문에 또 삼가해야 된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뱀띠가 또 4월 달이나 8월 달은 조금 조심해서 실패수가 좀 들어 있습니다. 조심해서 넘어가야 되는, 물론 이제 그 어떤 해운년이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좀 조심해서 넘어가야 하는 해운년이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그 뱀띠에게 좋은 그 띠는 소하고 닭띠가 좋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뱀띠가 올해는 나가는 삼재죠. 의사생들 나가는 삼재인데 질병에 주의해라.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1월, 3월, 9월생은 뱀띠 의사생 1월, 3월, 9월생은 뇌졸중 혈관계통을 좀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음력 2월, 8월은 시력을 좀 조심하시라 이렇게, 청력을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4월, 5월은 좀 심장, 협심증 조심하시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4월, 7월생은 생식기, 산부인과, 부인과 좀 정기검진 잘 하시고요. 또 그 8월, 9월생은 위암, 이경련, 평상시 대장이 좀 이렇게 장이 좀 신경성으로 좀 있었던 분들은 좀 조심하시라, 참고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2월, 5월, 7월생들은 또 간암이나 간경화 조심하시라 이렇게 간염 또 이렇게 정기검진 잘 하시라 또 말씀을 드리고, 5월, 11월생은 발목 조심하시라, 척추 디스크 있으신 분들 또 목에 목 디스크 또 올 수 있으니 참고하시고요. 음력 7월, 8월, 10월생은 혈압, 당뇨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1월, 3월, 5월생은 스트레스, 불면증, 또 우울증, 공황장애 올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. 이 그 뱀띠들이 보면 굉장히 영악하고 똑똑합니다. 을사생 뱀띠예요. 쪽집게 보살도. 근데 이제 나가는 삼재에 일은 좀 그래도 좀 풀립니다. 일은 풀리고 올 해운년이 좀 이렇게 그 삼합의 기운, 소외해잖아요. 그래서 삼합의 기운이라서 좀 일은 좀 그래도 답답했던 건 풀리는데, 나가는 삼재이면서 좀 그 건강으로 좀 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
또 그 음력 3월, 6월, 12월생들은 담배를 좀 줄이셔야 된다. 폐 쪽으로 이렇게 건강상에 문제가 올 수 있다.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올해 상문부정이나 신가물이 있으신 분들은 상문부정이나 이 조상바람 좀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. 좀 조심해야 되는 질환은 미리미리 건강검진 받으셔서 좀 이렇게 건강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, 또 한 해 잘 지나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쥐가 뱀을 만나면 뱀이 이렇게 쥐를 잡아먹어요. 그래서 이 사주도 잘 봐야 된다. 또 이렇게 참고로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. 모든 것이 그 재물을 어떻게 만나냐에 따라서 모아놓는 재물이 날아가는 궁합이냐, 아니면 그 돈복이 없는 궁합이냐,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잘 만나야 몸이 가벼워지고 정신이 맑아지고 같이 상생을 하고 같이 더불어서 취미생활도 같다면 더 좋겠지요. 그리고 또 대화도 잘 통하면 더 좋겠죠. 거기에 더 좋은 건 속궁합 겉궁합이 잘 맞아버리면 아주 금상첨화겠는데, 이것도 다 모든 게 잘 맞아도 내가 어떻게 노력하고 얼마만큼 양보하고 얼마만큼 상대에게 배려하냐에 따라서 내가 더 잘 살 수 있고요. 나가는 삼재도 별탈 없이 아무 이상 없이 지나갈 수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뱀띠가 이렇게 진우기를 좀 묵은 진우기 좀 오래되신 분들, 이렇게 조상님들 묵은 진우기를 좀 해주시면 올해 좀 더 가벼워지고 편안해질 수 있고 주변이 좀 잘 별탈 없이 지나가지 않을까, 쪽집게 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연등도 밝히고요. 음력 4월 달에 이렇게 그 진우기를 좀 하시면 재수가 있고, 음력 7, 8월에 또 하시면 재수가 있고 일이 좀 잘 풀릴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묵은 진우기 또 이렇게 좀 하셔서 풀어놓고 나면 본인도 머리도 맑아지고 일이 좀 편안하게 좀 받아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올해 운기가 들어왔지만 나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건강관리 잘 신경 써서 편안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다는 차원으로 쪽집게 보살이 오늘 을사생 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요. 모아놓은 금전이 없더라도 건강해야 돈을 버는 격이니 건강 꼭 잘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리고, 좋아요, 구독, 설정 눌러주셔야 매일매일 쪽집게 보살을 볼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